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싱싱한 연근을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나무새 뚝딱연근 200g 1개가 5,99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바로 주문하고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한결농원 햇연근. 당일 수확하여 신선함이 가득. GAP 인증받은 건강한 연근을 산지 직송으로 만나보세요. 싱싱한 햇연근 1kg 16,900원에. 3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흙연근, 특품 1kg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깐연근, 생연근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며 지금 구매하시면 48% 할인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연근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갓 수확한 국내산 햇연근 1kg을 기분 좋은 가격 10,980원에 만나보세요. 싱싱함이 가득한 연근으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아삭아삭 맛있는 연근조림 400g 1개를 8,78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연근의 풍미와 달콤 짭짤한 조림 양념의 조화가 일품입니다. 지금 바로 맛있는